곳. 알파 가자.
거의 다 내렸다 애들.
음. 없겠는데 애들.
하틴 아니면 알파인데 나머지 한 팀?
어, 다는 우리밖에 없다.
음, 어, 뗏목 갔는데?
나이스. 뗏목이요?
나이스.
뗏목 간 거 같은데?
어, 하긴 하긴. 파밍 알아서 하세요. 애들 없나봐요. 화이팅.
화이팅.
아, 이번 제발, 진짜.
치킨 좀 먹어봐요, 형.
배고프지 않아요?
아, 먹는 것만 알아가지고. 아, 맞다. 나 치킨이나 먹을까?
아, 두 분 같이 사시는 거 아니고 아직?
아니야, 살고 있어요.
아, 살고 있죠.
같이 살아.
저희 사귀자마자 같이 살았어요.
네.
집이 오 분 거리여가지고.
음, 음.
어, 진짜 없네.
둘이 맞다 뜨면 나 집으로 도망가잖아.
근데 이제 멀어졌지.
뭐라고?
집이 멀어졌잖아.
뭐 도망갈 데가 없네?
예.
아니야, 그냥, 아니야, 그냥 밖에 나가서
나이스.
담배 한 대, 담배
지 혼자 막, 지,
아, 밖에 나가면 안 되지, 싸우면.
한 대 다 빼야
아, 그럼 더 커지지.
어, 지 혼자 막 돌아다니던데, 막 편, 뭐, 편의점 앞에서 소주 먹고, 막.
청아 먹었거든? 알, 알죠? 타면서.
존나 웃기네.
근데 그걸 봤어, 형은? <laughs>
아니, 그 건호 카드로 긁었거든.
내, 내 카드 막. 그러니까,
야, 건호 때문에 빡쳤는데 건호 카드로 긁어야지.
어,
그럼, 그럼. 야, 형 돈 많이 벌어야겠다.
아니, 보니까 막 그 편, 편의점도 원래 가던 데도 아니고, 뭐 희한한데 막.
왜 못 찾아오게.
음.
뭐, 뭐 그럼 뭐야.
결국 집에 오는데.
어차피 집에 들어올 건데.
어제 카드에 다 적혀 있는데. 뭐.
이미 그때는 나는, 아니, 그리고 막 술집 같은 데 가도 이제 이미 못 찾아오게 난 딴 데로 샜지. 계산할 때쯤에.
<laughs> 그래봤,
아니, 총이 하나도 없는데? 잠깐만, 알파 개쓰레기인데?
아니, 에이알이 없어. 스크스 하나밖에 없네.
음,
아니, 난 지금 후라이팬 하나 들고 있는데? 미치겠네.
제일 좋은 거는.
인정.
던져버려.
제일 좋은 거 하긴. 이제 총알 막아주니까.
맞아, 맞아.
근데 이거 들고 있어. 뒤에 숨겨야 되겠다.
어, 근데 진짜 총이 없다.
파밍해요.
알파 진짜.
쌀파도 파고 하면 되지. 신장 가도 파밍해도 되고.
오케이.
주변에 없음.
음.
가까운 데 있어봤자 하티는 게지.
그래도 이거라도 들고 있어야지. 차이.
치크 패드 필요하신 분?
괜춘.
어! 삥 뭐야?
아, 정건호 또.
저 새끼 나한테 던질라 그랬는데.
삥 뭐야? 어지럽네.
정거는 또 삥 던지고 그래.
아, 전건호예요, 이름이?
정, 정. 응.
아, 아, 나도 가수인 줄.
모링가가 있네? 잘한 애들.
아, 전, 아, 정건호.
네. 서울에 할,
야, 잘한 애들 있어, 어떡해.
서울에 할 일 없나? 서울 가고 싶네.
결혼식 오시면 되죠.
아,
진현이가 그거 길리슈트 입고 온다 그랬어요.
저요?
십일월인데.
인호 형, 인호 형이랑 같이 갈 건데, 인호 형이 지금 답장이 없네.
김인호?
인호.
이민호, 남아에와
아, 근데 그분은 몇 살이세요?
마흔이요.
마흔.
아, 어, 진짜?
서른아홉이요, 맞나이?
어,
마흔이지 뭐. 인호 형이 합류를 좀 늦게 해서 이제.
어, 저 씨엘이랑 클랜도 되게 많이 본 것 같은데.
뭘로? 씨.
제가 아는. 네, 민경이 있다.
오케이, 민경이. 민경이 먹으러 가야 되겠다. 민경이 성이 어떻게 되죠? 강, 강, 강민경인가요?
사, 사.
사민경인가요?
네.
사민경.
이게 뭐, 뭐, 뭔 말이야?
어, 오민경 아니야?
아,
무슨, 이거 무슨 드립이야 도대체? 나,
아, 있어요, 그, 남자들.
산옥이니까.
산옥이니까, 오찬이니까. <laughs>
응, 오민경.
뭐, 어질, 어질어질하다.
아니, 남자들의 그런 게 있어요.
아, 근데 아까 여기 저 신전 쪽에 하나 내, 내렸는데.
리얼리?
응, 이쪽 아니면 여기. 삼 번 핑.
나 못 봤는데?
잡으면 되지.
아, 예, 있었음. 올라와 볼까?
나 가고 있어.
<clears throat> 올라갔는데 개 닦여가지고 그냥.
네.
잡으면 되지.
가정의
아, 남자애가!
나 여잔데?
하하하, 그렇네.
근데 누나가 여기서 제일 잘해.
인정.
야, 분명히 그거 없어? 털린 곳?
응? 거기 어떻게 올라갔지?
이거 그, 아, 있어, 있어.
어, 있다, 있다.
있어.
그니까, 있다. 딱 빠져, 빠져, 빠져.
왜 빠져?
들어가고 있노.
잡어, 보실 거야.
아니야.
아, 봇 아니야?
하, 아니야, 사람 더 있어.
보시야, 보. 그러니까 보시라고, 삼십일 번.
아, 그래?
음, 쫄지마.
어, 여기 털렸노?
틀렸어요, 거기?
예.
그렇네.
오! 있다, 있다. 오! 야, 있어. 아, 뭐야?
사 번 걔, 사 번 사람이야. 사 번은 사람이야.
아, 잠깐만.
와, 개 깜짝 놀랐네.
하는 중.
일단 존버 타는 중.
그래? 나도
아, 못 봤어, 나는.
어디서 죽은 거야? 둥집?
음, 핑 찍은데 딱 핑 찍은데, 저기. 문 옆에 숨어 있었어.
아, 이 새끼 뱉어요.
죽어.
집 들어가자 그냥. 저기 있나 보다. 당신. 나간 건 못 봤는데 나? 여기 조심.
응.
없는데? 빠지는 소리도 못 들었어? 사번아?
응, 나 못 들었는데? 귀가 안 좋나? 헤드셋을 바꿔야 되나?
아, 이거 이러면 일로 올리자. 돌, 돌산. 내 밑에 능선에 있겠다.
오, 졸라 재밌겠다, 이거.
네, <clears throat> 내 후드로 까고 그냥 바로 토꼈나 보네.
응. 근데 그 사운드를 사번이가 들었어야 됐는데 못 들었어. 그냥.
나 탄만 좀 수급 좀 할게.
어.
아, 헤드셋 좀 바꿔야 되겠구나.
이 새끼 가봤자 요 민간데. 이 새끼 왜 여기 있어?
사 번에 살렸다.
야, 왜 안 가지냐. 아, 됐다. 두 번 눌러야 되네.
무슨 기억자가 없는데? 킬로가 안 올라와, 사 번.
뭐가 안 올라온다고?
킬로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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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뭐야?
아직 있나봐, 뒤에. 걔가 기절kill 내는 거.
그, 죽, 죽이면은
나
일 번 페이지 털렸고, 창고 클 안 시켰는데. 아, 정보네.
다 됐다.
어디 있는 거야? 혼자인가?
혼자야.
그런 거.
응, 아직 싱글이야.
약간 <clears throat> 회색깔 옷이었어요. 회색깔.
색깔.
솔로인가?
여긴 안 털렸어. 여기 털고 딴 데로 빠졌나 보다. 다리 갔나 보다. 사 번에만 기억하면 되겠다.
아,
아, 배율이 삼 배야.
나도.
어, 내 거 줘?
아니, 나오겠지 뭐. 삼 페이지라 아직 천천히 들어가면 돼. 사운드. 앞에 붙었다. 아, 오지 마봐. 아이고.
아, 미안.
아씨. 사운드 어디로 빠졌어. 일 핑. 도발 막았다.
여기.
거기로 갔다고?
응.
옥상. 옥상. 얘네.
응,
옥상.
응.
가만히 가서 잡아 그냥. 반대편 나 반대편 보이잖아 여기. 보이잖아.
아, 씨.
어?
내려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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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왔어.
확인, 확인, 확인.
터치해봐. 아니 못 봤어?
어, 나 연막 가느라고, 노트
내려왔어.
아이고 그래도 계속 옥상은 좀 달아야지.
보느라고.
담벼락.
아버지가 절로 갔으면 각이 나오는 게 뻔한데. 얘가 번영 잡은 얘야.
아,
아,
어우, 깜짝아.
아 너무 어지럽다. 가 왼쪽 민가로 누나 각을 벌려야지. 아 이거 건너갔겠다. 아이고.
아! 아!
옥상 반대편.
아,
어?
어, 기절해도 소양이 있네.
헐.
물속에서 죽은 거네.
한평집이야? 어디야? 장집 같은데? 어디서 맞은 건지 몰라?
응. 어,
한평이네. 아, 하나 더 숨겨가시고. 이게 맞아. 이 피파 위에 있어요. 신기하다.
몰라, 얼만데. 이게 뭐야? 이게 벌써 들어갔나, 얘? 나보다 느릴 건데. 이건 다 팔아 가야 되는데. 이건 뭐야? 너네 안 내려와? 빨리 내려와야지.
어,
네. 아, 엘리트 집에 있어. 잘 가라. 감자거든. 사 번 저기 있네.
응.
아, 사 번.
양념이도 있다고? 너네 아웃이 아니야? 내 머리 있을 건데?
오, 이십일 분. 어, 질이네. 삼 대를 잡아주고.
<laughs>
삼 대 일인가? 설마?
맞네, 삼 대 일이네. 왼쪽 한 명 돌았어, 왼쪽.
알아, 알아.
오케이.
와,
와, 존나 잘한다.
와, 대박이다.
우와.
지렸다.
와, 존나 잘하는데?
지렸다, 지렸다.
와,
와, 박수.
와, 너무 힘들었다.
와, 진짜.
와, 진짜 잘한다, 진짜.
야, 민현아.
야, 이거
아, 민현이란다.
와,
아, 준현아.
솔코드?
와, 진짜 콩닥콩닥 뛰노 가슴.
와, 진짜 지금 거의 비제이급이었다, 진짜.
아, 솔코드다, 이거 솔코드.
어, 진짜로.
나이스. 야, 빵빵 뭐야. <laughs>
아, 진짜 마지막, 와, 삼 대일.
아니, 미쳤는데?
와, 너무 힘들었다.
아니, 사 배, 사 배였어, 아까?
육 배.
삼 대. 아,
삼 배, 육 배 마지막. 나이스.
육 배?
어, 육 배를 언제 바꿨대, 또.
아니, 육 배로 따발총을 어떻게 쓰노?
<laughs> 다발총.
나 월차.
<laughs> 나이스.
아.